멘탈 magic에서 말이 가지고 있는 힘은 매우 큽니다. 그래서 언어를 이용한 다양한 기법들이 존재하죠. 그 중에 흔히 매지션스 초이스라고 하는 에키보크는 다양한 선택지에서 관객이 스스로 자유롭게 선택했다고 느끼게 되는 아주 강력하고 매력적인 기술입니다. 그리고 멘탈 magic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익혀야 할 기술 중에 하나고요. 해외에는 많은 자료랑 렉처들이 존재합니다. 하지만 아직까지 우리나라엔 에키보크를 전문적으로 다루고 있는 렉처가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물론 해외의 자료를 우리나라에 맞게 바꾸어 사용할 수 있지만 그러면 무언가 어색하고 위화감이 드는 기술이 되곤 합니다. 이 렉처에서 제가 수년간 고민하고 시행착오를 거쳤던 에키보크에 관한 저의 생각과 팁들을 여러분들과 공유하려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멘탈리스트 료입니다.